감사합니다. 네, 저는 오늘 어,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 지방자치의 미래를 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어, 천구백구십오 년 제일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로 민선 지방자치가 본격 실시된 지도 어느덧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지방자치가 시작된 이후 우리는 지역의 대표를 직접 선출하고 지방정부는 상급기관 승인이 아닌 지방의회 의결에 따라 업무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지방자치는 우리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전국 각지에 다양한 명소와 축제가 생겼고 우수한 지역 사업들을 통해 각 지역의 특색 있는 발전도 이루어졌습니다. 지방정부가 주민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재원과 권한도 늘어났고 주민의 요구에 신속하게 반응할 수 있는 온라인 행정 시스템도 구축되었습니다. 주민자치를 비롯한 다양한 주민 참여 제도도 도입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성과를 국민 여러분은 어떻게 인식하고 계실까요? 지난 팔월 실시한 국민 이천 명 대상 설문조사 결과를 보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지방자치를 알고 계시다고 답하셨지만 지방자치의 성과를 체감하고 답하신 분은 삼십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또한 실제 지방자치에 참여한 경험이 있는 분은 십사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는 지방자치를 통해 자신의 삶이 나아졌다고 체감하는 국민 여러분이 많지 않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지난 삼십 년간 지방자치는 행정기관 중심의 제도적 발전을 이루었지만 국민 여러분이 기대하는 지방자치는 지역 경제의 성장, 인구 감소에 대한 대응 등 실제 우리 삶을 바꾸는 변화에까지 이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는 저출산과 고령화, 수도권 집중과 지방 소멸 등 복합적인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문제들은 중앙정부의 노력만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지역이 스스로 해결하고 또 중앙은 이를 뒷받침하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이제 우리 지방자치는 획기적인 변화를 추구해야 하는 시대적 상황에 놓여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삼십 년을 준비해야 합니다. 앞으로의 지방자치는 참여, 연대, 혁신의 가치를 토대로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도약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주민은 주권자로서 국민 삶과 직결된 정책을 직접 결정할 수 있어야 하고, 지방정부는 중앙정부와 동반자적 관계 속에서 권한을 갖고 지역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이 과정 속에서 국가 균형 성장을 이끌어낼 지역 역량이 함께 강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주민주권 지방정부를 구현하겠습니다. 주민자치회를 법제화하고 전국적으로 확산시키는 한편 주민의 직접 참여와 결정권을 보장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기반 플랫폼을 구축해 주민 참여의 문턱을 낮추고 주민투표와 주민소환의 실효성을 강화하여 주민이 직접 문제 해결을 해결하는 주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사회연대경제기본법과 마을공동체 기본법 등을 제정해서 연대와 공동체 정신을 회복하고 새마을금고 체질 개선 등 지역 차원의 발전 동력도 제도적으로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동반자적 관계를 확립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정부는 지방을 국정운영의 파트너로 인식하고 지방자치단체 대신 지방정부라는 명칭을 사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지방정부의 위상에 걸맞게 산업, 고용, 국토 등 주민 체감도가 높은 핵심 국가 권한을 지방으로 과감하게 이양하고 국세와 지방세 비율을 개선하며 지방교부세를 향상하는, 상향하는 등 강력한 재정 분권으로 이를 뒷받침하겠습니다. 지방의회는 명실상부한 주민의 대의기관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지방의회법도 제정해서 의정 기능을 활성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가 균형 성장을 위한 지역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오 대 초광역권과 삼 개 특별자치도를 중심으로 국가 균형 성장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더 나아가 사회적 공감대를 바탕으로 인구 생활권 변화를 반영한 근본적인 행정체제 개편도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수도권으로부터의 거리, 지역 소멸 정도 등을 고려하여 세제와 보조를 우대하는 비수도권 차등 지원 제도를 확립해 나가겠습니다. 지방 소멸 대응, 대응기금 투자 대상을 전면 개편하고 인구 감소 지역 지정 기준도 합리적으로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추진 체계 정비에도 힘을 쏟겠습니다. 지방시대위원회의 자치분권 기능을 강화하고 오 개년 종합계획을 체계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중앙지방협력회의의 위상을 높여 중앙과 지방이 긴밀히 소통하고 협력하겠습니다. 지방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는 절박한 각오로 진정한 지방자치 분권 국가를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어, 지난주 우리 정부는 어, 대통령 기록관에 있던 대통령님 기록을 어, 공개했습니다. 어, 이것은 균형발전 정책을 처음 구상하셨던 노무현 대통령님의 친필 메모입니다. 생각을 바꾸자. 되는 쪽으로 생각하고 되게 하자. 기존 인식으로는 그림이 나오지 않는다. 늦은 감이 있다. 그러나 부담스러워 망설이던 정책을 총동원해서 사고의 한계를 넘어가는 정책이라는 의미를 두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반성해 봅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저, 저렇게 메모를 하실 때 대한민국의 수도권 인구 비중은 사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수도권 인구는 계속 늘어나서 오십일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과연 기존 인식을 얼마나 벗어던졌던가, 생각을 정말 바꾼 것인가, 사고의 한계를 넘는 정책을 정말 써왔던 것인가. 지금까지 해온 것을 부정하고 하지 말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더 강하게, 더 힘차게 해나가면서도 우리가 그동안 이것은 진보 정책이다, 저것은 보수 정책이다, 이것은 낡은 것이다, 이것은 새 것이다 이러면서 채택하지 않았던 모든 정책, 모든 힘을 모아서 지방을 살리고 균형발전, 자치분권의 나라 만들어 나가는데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